음.
그러면 배가 될 수가 있어요. 힘든 게. 근데 잘 잡으면 또 내가 이 내년의 운때보다 이제 운세하고 비교해 봤을 때 또 배가 될 수가 있는 거고.
네네네네. 음. 어.
그러니까는 선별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죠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네. 오늘 저희 또 59세가 되신 우리 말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 우선 59세 말띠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59세 말띠분들 좀 어떤 인생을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?
열심히 살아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질주하시는 스타일일 거고요.
음.
그렇지 않고, 근데 대부분이 열심히 이렇게 앞만 보고 달리시는 분들이 아마 거의 대부분이세요. 그리고 이제 인간관계를 좀 중시해야 되는데 사람을 좀 믿다 보면 그거에 대한 어떤 배신감이라든가 이런 아픔 같은 거 이런 것들도 꽤 많이 겪으셨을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살아오시면서 힘든 과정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불미스러운 일들, 그리고 또 열심히 살아온 거에 대한 그 보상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의 그런 자괴감들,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따라오실 수도 있고, 그런데 또 다행인 거는 이분들이 힘든 상황에서도 되게 좀 꿋꿋한 면이 좀 되게 많아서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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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정신력이 강하다고 해야 되나?
음.
예, 강한 정신력의 소유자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
음.
그런 정신력으로 여태껏 쭉 끌고 오실 것 같아요. 예, 좀 힘들지만 힘들다는 그런 내색보다는 그냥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그냥 스스로 이게 다독거리면서 오셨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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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참, 사주가 이제 대부분 이제 말띠분들의 사주를 보면 참 강한 분들이 많거든요. 예, 그런 기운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
음.
네.
아, 좀 얘기만 들어도 약간 좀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좀 혼자서 좀 외롭고 좀 고독한 이런 길을 좀 많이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맞아요. 이게 또 자존심이 세시기 때문에 이게 누구한테 이제 내가 힘든 상황이다 이런 것들을 쉽게 속을 터놓고 내세우지를 않으세요.
음.
보여주시는 분들은 없으세요.
음.
그러니까 혼자 그냥 삭히면서 스스로 그 삭히는 기운을 승화시키면서 <laughs> 이렇게 그냥 묵묵하게 그냥 걸어오시는 분들이죠.
음.
겉에서 보기에는 밝아요.
음.
예, 안은 그 안에 들어왔을 때는 좀 힘든 감이 있고 고독하고 힘들고 그렇지만 일단 겉에서 보면은 이제 주변의 사람들하고 좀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잘 어울리고 주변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밝은 모습이 보여지겠죠.
음. 음.
근데 실제로 본인 아내를 봤을 때는 좀 힘들고 외롭고 이런 삶을 좀 많이 사셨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오네요.
음. 그래서 음. 좀 이런 내가 힘든 부분이나 이런 걸 또 많이 말을 하는 타입이 또 아닌가 보네요, 이분들이.
맞아요.
음.
그냥 힘들면 힘든 대로 그냥 지나가는.
음.
그러니까는 올해도 마찬가지예요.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갑진년이다 보니까 이제 용띠의 그 기운에 어떻게 보면은 날개를 단다 할 경우에는 이제 귀인의 도움이 올 수도 있는 그런 해란 말이에요.
네.
귀인의 도움도 올 수가 있는데 이게 운이 나쁘다 그러면 오히려 이제 귀인이었던 사람이 귀인이라고 착각을 했던 그런 사람이 진짜 정말 이건 착각이구나 싶을 정도로 뒤통수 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와요. 물론 개별적인 사주에 따라서 차이가 있긴 하지만 마른 가지에 꽃이 피듯이 꽃이 조금 피다가 사그라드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올해 운때가 조금은 좋을 듯 하면서도 뭔가가 이제 용두 삼위꼴 같은 그런 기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아. 아, 어떤 그럼 선생님, 이분도 어쨌든 올해 하반기에 또 새로운 또 변화들이 많이 또 찾아올 것 같은데 올해 하반기 이분들이 좀 잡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기회들이라든지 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그렇죠. 일단은 이제 서로 협력 관계에 의한 그런 인간관계에서 괜찮은 도움을 받으려고 이제 그 주변한테 말띠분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하는 기운들도 있기는 있어요. 근데 이거를 잘 선별을 해야지만 되거든요. 거기에 진짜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일반적으로 솔직히 판단하기가 어려워요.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인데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주겠다고 딱 다가오면 이게 옳고 그른지 일단 판단력이 흐려지잖아요. 그냥 덥석 손을 잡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어떻게 보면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. 물론 귀인의 도움은 가지고 있어요, 올해. 그런데 이게 진짜 이제 참인지 거짓인지 이게 함정인지를 좀 잘 심사숙고하고 보시면서 판단을 하셔야 되겠다. 왜냐면 운이 팍 들어오면 추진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약간 좀 어설픈 중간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
네.
그러니까 어설프게 손댔다가는 손실을 볼 수가 있겠구나.
아.
이게 연인 관계나 사랑 관계나 똑같은 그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. 내가 연애를 하고 있다면은 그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로, 결혼 준비를 하고 있다 해도 마찬가지고, 사업이든 아니면 새롭게 이제 내가 뭐 직장을 잡는다고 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올해 운세는 잘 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면서 끝이 뭔가 흐지부지하게 시원치 않게 끝나는 그런 운이 이제 올해가 조금 펼쳐지다 보니까 정말 조심해서 옥석 가리기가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. 잘 옥석을 잘 가리셔가지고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오는 그런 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
아.
네.
어떻게 보면 정말 중요한 또 시기네요. 내가 선택.
그렇죠. 올해가 중요하기 때문에 올해를 잘 넘어가야 또 내년에 들어오는 그 운때가 내년에도 또 조심해야 될 운때가 또 들어와요. 전 내년에도 또 조심해야 되는데 올해 잘못했다가는 내년 운때하고 맞물려져 버려요. 그러면 배가 될 수가 있어요. 힘든 게. 근데 잘 잡으면 또 내가 이 내년의 운때보다 이제 운세하고 비교해 봤을 때 또 배가 될 수가 있는 거고.
네네네네.
그러니까는 선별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죠. 인생은 뭐든지 어떤 선택의 기로에 따라 달려 있어. 항상 선택을 하게 돼요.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선택하면서 가는 게 인생이다 보니까 이제 이 정도 되면 이제 60 다 되시고 50 후반이고 하시니까는 그런 지혜를 지금 발휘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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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네.
사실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게 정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말 본인의 생년월일 다 들어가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?
네. 그렇겠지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 이분들 위해서 선생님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면서요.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어떻게 보면 진짜 중요한 선택을 할 때가 올 거예요, 올해.
음.
그런 중요한 선택을 하실 때 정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좀 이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그 카운셀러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곳에 가셔가지고 이제 의견을 이제 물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
음. 음. 알겠습니다.
어쨌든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